6번 문제 같은 경우에 음극선 실험으로 찾아낸 건 전자야. 그치? 자, 알파 입자 산란실험으로 찾아낸 거는 원자 핵이야. 근데 원자 핵의 수는 그냥 원자 수하고 똑같잖아. 맞니? 왜냐면 원자에 원자 핵이 하나 있으니까. 그럼 지금 얘는 원자가 몇 개 있어? 탄소 원자 하나에 산소 원자 3개니까 총 4개가 있어. 그러니까 원자 핵, 요 Y는 4개가 있단 말이야. 됐지? 자, 그 다음. 자, 여기 CO3 2가 마이너스 CO3만 보잔 말이지. 그러면은 얘가 원자 번호 6번이니까 전자수가 몇 개가 될까? 6개 되겠지? 자, 산소는 원자 번호 8번이니까 원자 한 개당 8개가 있어. 근데 산소 원자가 3개가 있지. 자, 그러면 CO3는 요만큼의 전자가 있는 거야. 그런데 2가 마이너스가 붙었지. 그 얘는 2개 전자를 어떻게 돼? 얻었단 얘기야. 그러니까 여기에 전자 2개를 더해줘야지. 그러면은 32가 되지. 그러니까 4분의 32개. 그 뭐야? 8이 돼야 될 거냐. 끝.
근데 그 양성자 수를 발견한 실험이 뭐였죠?
양극선 실험.
양,
그러니까 순서가 이거야. 전자 발견, 원자 핵 발견. 그래서 음극선 실험으로 전자 발견.
그 양극선 실험도 크룩스에다가
아니.
기억이 안 나요.
그러니까 이 <laughs> 음극선 실험 순서가 우리가 실험이 음극선 실험 있고, 자, 알파 입자 산란 실험 있고, 그 다음에 양극선 실험이 있단 말이야. 그리고 채드윅의 실험이 있잖아. 채드윅의 실험. 그러면은 음극선 실험으로 전자를 발견하고, 양극 알파 입자 산란 실험으로 원자 핵을 발견한단 말이야. 원자 핵. 그리고 양극선 실험으로 양성자를 발견하고 채드윅에 의해서 중성자가 발견이 됐단 말이야. 그러면 여기는 지금 알파 입자 산란 실험이니까 원자 핵이 돼야 되잖아. 양성자를 생각하면 안 되지. 원자 핵이잖아.
근데 그냥 궁금했어요. 기억이 안 나요. 양극선.
뭐가?
알파 입자는 러더퍼드 아니에요?
러더포드. 그러니까 여기가 톰슨이잖아.
양극선
자, 여기가 러더포드고, 그 다음에 요 양극선 실험은 두 사람이 같이 나와. 골트슈타인하고 러더퍼드. 그리고 요 채드윅 실험 있고.
그럼 보어는
그리고 나서 그 다음에 보어야.
아
그 다음에 보어야. 그 다음에 보어가 된다고. 그래서 여기까지가 이제 여기가 푸딩 모형이 되고,
보어가 선스펙트럼.
그래서 보어가 선스펙트럼 실험으로 뭘 발견했어? 껍질하고 에너지 준위 발견한 거 아니야. 그래서 이게 푸딩 모형. 자, 얘가 이제 러더퍼드의 이제 뭐 행성 모형이 나오지. 그리고 여기가 보어의 모형이 나오고. 그러니까 이 과정을 잘 이해를 하란 말이야. 헷갈리니까.
음, 네, 잘 안 되네.
그 다음. 풀면서 헷갈린 거 다 얘기해.
28번, 아, 103쪽.
103조?
103쪽에 28번. 자, 현대 모형은 전자가 발견될 확률을 오비탈로 나타낸단 말이야. 그치? 그리고 전자가 한 개인 원소에만, 자, 이거는 바로 뭐냐면은 보어의 모형이야. 알지? 자, 네 가지 양자수를 이용해서 전자의 상태, 주양자수, 방위양자수 이거. 그래서 기역 디귿이 돼. 오늘 양자수 들어갈 거니까.
양자수가 그 KL 그거 말하는 거예요.
아니.
아니고
그러니까 전자 껍질을 나타내는 양자수가 주양자수, 오비탈의 종류를 나타내는 것이 방위 양자수, 오비탈의 방향성을 나타내는 게 자기 양자수, 뭐 이런 것들. 오늘 할 거야?
네 가지 양자수라는 게 그 양,
그러니까 오늘 이거 할 거야. 디귿은 오늘 할 거야.
아, 아직 안 배운 거예요.
오늘 할 거야. 다음.
27번?
아, 자, 27번. 잘 봐라. 수소다, 수소. 그럼 수소는 뭐지?
수소요?
수소하면 무조건 뭘 떠올려야 돼? 보. 보어의 모형. 그럼 보어의 모형에서 에너지 준위는 K, L, M, N. 자, 이렇게 돼 있단 말이야. 그러면 K 껍질에 있는 오비탈은 1s지. L 껍질에 있는 오비탈은 2s, 2p가 되지. 그러면은 요 관계가 성립이 돼. 왜냐면 L 껍질의 에너지 준위는 하나거든. 그러니까 얘랑 얘랑도 같은 에너지 준위 가져야 돼. 그러면 M 껍질에 있는 거는 3P, 3D, 3S, 3P, 3D가 되니까 얘네들도 하나의 에너지 준위 가져야 되겠지. 그럼 이제 요렇게 되고, 자, 여기에서는 마찬가지로 2px가 있고 2py가 있고 2pz가 있을 거 아니야. 맞니? 그래서 1s, 2s, 2p, 5. 답은 2번이 돼야겠다.
그 P 밑에 있는 건 뭐예요?
방향성,
그냥 아,
방향성. 그래서 외워야 돼, 암기 파트는.
1P는 없었어요.
P오비탈은 L 껍질부터 있다고 그랬잖아.
L 꼭지부터 있으면 무조건 숫자 2
그치. 전자 껍질은 무조건 주양자수야.
다음.
34번.
자, 지금 오비탈을 나타내는 방법이 두 가지가 있다고 그랬어. 가는 정밀도, 자, 또는 전자구름 모형이라고 그랬어. 근데 이 정밀도는 경계가 명확하지 않거든. 그래서 이 단점이 뭐냐? 아, 경계를 몰라. 자, 그래서 경계를 어디로 정하냐? 바로 90%의 확률인 등 확률면을 경계로 정하자는 거야. 그러면은 나는 등 확률면 모형이 되는 거지. 그럼 이제 요 안에서 내가 100번을 관찰했을 때 전자들은 이 안에서 발견되고 나머지 10번은 나머지 공간에서 관찰이 되는 거야. 그러면 이 지점에서는 전자가 관찰이 되니 안 되니? 관찰되지. 100번 중에 10번은 관찰될 거 아니야. 그치? 자, 정밀도는 요 점 하나하나는 전자가 아니라 전자가 발견되는 확률을 뜻할 거야. 그래서 한계를 나타내는 게 아니라는 거지. 자, 경계면 밖에서도 전자가 관찰이 되니까, 그치? 자, 발견된 확률 분포로 나타내는 거. 어차피 오비탈은 확률 분포거든. 그래서 디귿만 답이 되는 거야.
어? 답이 니, 어?
아니야, 디귿이야. 2번, 2번. 2번이야.
문제가 달라요.
뭐가? 3.
34번이에요.
이거 33번인데?
34번. 이거는 맞아요. 디귿이에요.
아, 34번 물어봤다고? <laughs> 아니, 얘기하지.
아니요, 듣고 있는데 생각해보니까 다른 문제.
자, 수소 원자에 존재하는 거야. 근데 이게 9거든. 그치? 그러면 자, 얘가 1s 오비탈이야. 자, 9니까 s 오비탈이잖아. 근데 지금 보면은 여기는 전자들이 분포돼 있고 분포된 여기는 전자들이 분포가 안 돼 있지. 바로 여기가 바로 뭐냐, 요 지점이야. 이게 바로 마디라는 거야, 마디. 그래서 마디는 전자가 발견이 안 되는 지점을 마디라고 그래. 알지? 그러면 전자가 왜 발견이 안 될까? 왜냐면 얘는 2s 오비탈이고 얘는 1s는 K 껍질에 있고 얘는 L 껍질이 있잖아. 그러면 L 껍질은 K 껍질을 둘러싸고 있잖아. 그러니까 요 2s 오비탈은 1s 오비탈을 둘러싸고 있단 말이야. 둘러싸고 있다라는 거지. 그러면 요 안에 뭐가 있냐면 1s 오비탈이 이렇게 존재할 거라는 거야. 이렇게 1s 오비탈이. 1s 오비탈 요걸 합치면 이렇게 된다고. 이 두 개를. 그럼 1s 오비탈 전자가 가장 많이 발견되는 확률은 확률 지점이 여기지. 그럼 이 지점에서는 2s 오비탈의 전자가 여기에서 발견이 안 돼. 반발력 때문에. 알지? 그래서 이렇게 마디가 생기는 거야. 2s 오비탈은.
비교한 거네. 같이 겹쳤을 때 저거요.
이건 따로따로 1s하고 2s를 따로 표시한 거고, 그럼 2s는 1s를 둘러싸고 있으니까 요 안에 1s 오비탈 그림을 한번 그려보면 이렇게 나온단 말이야. 그럼 요 지점이 1s 오비탈 전자가 가장 많이 발견되는 확률이 제일 높은 지점이잖아. 그럼 이 지점에서는 바깥쪽에 있는 2s 오비탈 전자는 요 지점에서는 발견이 안 돼. 반발력에 의해서. 그 나머지 공간은 1에서 2s가 겹쳐져요. 알지? 바로 이제 그래서 여기에 마디가 하나 생긴 거야. 알겠지? 그러면은 자 1s, 2s니까 에너지 준위 2s가 더 크잖아. 그러니까 가가 나보다 높다는 틀렸지. 그치? 그 다음에 자 S 오비탈은 방향성이 있어 없어? 없잖아. 그러니까 방향성이 없으니까 방향에 따라 확률이 달라지지 않는단 말이야. 그러면은 기역은 이렇게 되지. 그리고 나중에 이제 오늘 할까 양자수 하면서 한 개 오비탈에 최대한 들어갈 수 있는 최대 전자수는 몇 개냐면 두 개야. 1s에도 두 개가 들어갈 수도 있고 2s에도 두 개가 들어갈 수도 있어. 오비탈 한 개다. 자, 오늘 할 거야 이거. 바로 할 거야.
근데 그 ES 오비탈에 그 동그라미 썼잖아요. 밖에가 확률이 더 적은 거예요.
2s는 확률이 가장 높은 지점이 요 지점과 요 지점, 볼록 솟은 지점. 여기가 확률이 높아.
근데 그 뭐지?
뭐가?
함수의 그래프가
이 분포수니까.
조금
분포수니까.
그 밖에가 더 연하게.
거리가 멀어질수록 이 구의 표면적은 넓어지니까 그 표면에 있는 분포수는 많아질 거 아니야. 그래서 이제 점점 넓어지는, 커지는 모양이야. 그래서 3S 그래프를 그리면은 요렇게 된단 말이야. 3S는. 그러면 3S는 마디가 두 개가 있지. 왜 그럴까? 여기하고 여기가 3S는 2S를 둘러싸고 있으니까 여기가 3S의 마디가 되는 거야. 그리고 이제 오비탈이 그림으로 나오거든. 그림 나올 때, 자, 만약 이렇게 주어지면 얘는 1S야. 그러니까 전자 구름으로면, 자, 요렇게 있는데, 자, 이렇게 되면 얘는 2S가 돼. 여기가 마디가 돼. 그러니까 이게 이제 여기 해당하겠지. 그치? 반전시킨 거니까. 자, 이걸로 이제 보는 거지.
3S는 그럼 고리가 하나 더 생겨요.
응?
3S는 고리가 밖에 하나 더 생겨요.
그러니까 3S는, 자, 요렇게 돼 있으면, 요렇게 되겠지. 마디가. 그러니까 여기가 하나, 둘. 여기가 마디가 되는 거야.
음,
자, 이해됐니?
네.
그리고 좀 확실하게 좀 외워.
아, 근데
뭐 시간이 없어?
애초에 시간이 없다기보다는 계속 까먹어요.
어. 야. <laughs> 스케줄, 너 스케줄 그 작성하지 않아?
그래서 스케줄표를 다 작성해놨고 애초에 과학은 일주일에 한 번 들어서 이제 조금 오래 못 붙잡고 있긴 해요.
응.
그래도
아, 그래도 오래 못 붙잡고 이게 좀 시간 요일을 나눠가지고 좀 해야지.
요일을 나눠서 하죠.
어.
그래도 거의 이틀 잡고 있거든요.
음, 음.
과학을. 이틀이면 까먹죠. 나머지 다 수학 이런 거.
그 다음.
113쪽에
113쪽에
10, 12번에 디귿?
일단 항상 그 오비탈 문제가 나오면 제일 먼저 체크해야 될 것이 수소를 얘기하느냐 아니냐야. 왜? 수소면은 무조건 보호야. 알지? 근데 수소가 아니면 뭐 헬륨, 뭐 리튬 이런 게 나오잖아? 그러면 이제 바로 현대 모형이야. 다전자야. 그래서 에너지 준위가 좀 달라져. 자, 수소니까, 그치? K 껍질에 존재하는 오비탈인데 보니까 얘는 1s 오비탈이야. 맞니? 자, 그 다음에 나는 L 껍질에 존재하는 오비탈인데 아령 모양이니까 P 오비탈이지. 자, 2P인데 X축에 있기 때문에 2px가 됩니다. 알겠니? 그래서 나는 2px 오비탈이 돼요. 기억 보기 맞지? 자, 에너지 준위는 L 껍질이 더 크잖아. 그래서 1s, 그 다음에 2s하고 2px, 2py, 2pz는 다 똑같아. 아까 확인했잖아, 이거. 그러니까 나가 가보다 높다라는 건 알아. 근데 이제 이거 봐봐. 나에 있던 전하가 나에 있던 게 가로 가. 그러면은 나에서 가로 간다는 얘기는 주양자수가 2에서 1로 가는 거야. 그러면은 n제곱분의 1의 차이값이 얼마가 될 거냐? 4분의 3이 된단 말이야. 근데 자, 수소의 이온화 에너지라는 것은 나중에 이제 이온화 에너지 자세하게 배울 거야, 이거. 우리 제일 마지막에 배우는 게 2단 마지막에 이온화 에너지다. 2단 제일 마지막 이온화 에너지인데, 자, 이온화 에너지라는 거는 바닥 상태에 있는 최외곽 전자가 한 개가 어디로 가냐면 무한대로 가는 거야. 그럼 수소는 전자 하나니까 바닥 상태 최외곽 전자는 K 껍질이잖아. 그럼 얘는 1에서 무한대거든. 그러면은 n제곱분의 1의 차이값이 얼마가 돼야 돼? 1 돼야 되잖아. 그치? 근데 얘는 4분의 3이잖아. 이온화 돼야 안 돼? 1이 돼, 1만큼. 그러니까 얘는 지금 부족한 거지. 이온화가 될 수 없어. 그래서, 자, 같다가 아니야.
이거 굉장히 중요한 거다. 이 개념 확실하게 좀 잡고 가야 된다.
13번.
나 질소는 빼.
네?
질소는 빼.
어, 질소요?
질소는 빼.
음,
수소까지만 하면 돼.
질소는 뭐예요?
다 전자야.
아,
보어가 적용이 안 돼. 현대 모형으로 적용해야 돼. 그래서 오늘 양자수 하면서 현대 모형에서 이제 전자 배치, 오비탈로 전자가 어떻게 배치가 되는지 오늘 싹 할 거야.
그러면 그 14번? 아, 그 니은 아니에요?
니은에서 자, 현대 모형에서 수소 원자핵으로부터 자, 0.0531 때 어떻게 돼요? 확률이 가장 높잖아요.
근데 그 분포도랑 그래프랑 비교하면
그러니까 이게 이제 그 그래프잖아. 요거. 정규 분포. 그럼 여기가 어떻게 돼?
밖에 위치해 있는데
그러니까 확률이 가장 높다는 얘기는
그래프의 제일 꼭대기란 거예요?
꼭대기란 얘기잖아. 0.053 여기가 제일 많잖아.
음. 지금 그 분포도 모양이랑 그래프가 지금 같이 있는 거예요? 아니면 분포도 두 개 겹쳐져 있는 거예요?
뭐가? 어?
그래프 좌표 평면에 분포도도 그려져 있고 그래프도 그려져 있는 거 아니에요?
이게 X, Y, Z 이렇게 돼 있잖아. 그러면 지금 우리가 Y축으로 이제 보는 거지. 그럼 이걸 이제 X로 놔도 똑같고 Z로 놔도 똑같아. S 오비탈은.
음,
S 오비탈은 똑같단 말이야. 그러니까 어쨌든 간에 어느 방향이든 자, 요 지점에서 0.053이라는 거리에서 자, 어떻게 돼? 확률이 가장 높잖아. 그럼 내가 이 수소 이제 얘를 바라봤을 때 전자가 <coughs> 이 거리에서 제일 많이 관측이 된다는 얘기야.
음.